프로 캐디들이 가장 싫어하는 행동, 아마 여러분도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을 겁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프로 캐디가 말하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캐디 말 무시하고 혼자 결정하는 행동. 프로들은 캐디가 주는 거리, 풍향, 라이 정보 100% 활용합니다. 근데 아마추어는 들은 척도 안 하고 감으로 쳐요. 캐디는 실제로 수십 번 라운드를 돌며 모든 홀의 위험 지점을 알고 있음. 한 번만 믿고 따라가도 스코어가 바로 내려갑니다. 공 위치 도착하자마자 바로 스윙 준비. 프로 캐디들은 라이 체크, 바람 체크, 경사 체크 먼저 합니다. 아마추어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도착하자마자 어드레스 들어가는 것. 반드시 5초만 투자해서 라이를 먼저 보세요. 디봇인지, 러프 깊이, 공이 떠있는지 눌린 라이인지 체크하면 실수가 절반으로 줄어요. 캐디에게 막연한 요구만 하는 행동. 몇 미터예요? 어디로 치면 돼요? 이것만 묻는 경우 많죠? 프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핀까지 125m, 오른쪽 바람 한 클럽. 탄도 낮게 보낼게. 즉 자기 계획을 말해야 캐디가 정확히 도와줄 수 있어요. 막연한 질문은 캐디도 정확한 조언을 못합니다. 남의 공, 남의 라인 위 막 걸어다니기. 프로 캐디들이 제일 민감하게 보는 행동. 그린에서 라인 위 걸으면 프로는 캐디에게 바로 피드백합니다. 아마추어끼리는 말 못하지만 속으론 다 알고 있습니다. 기본 예절 그리고 스코어 영향까지 크니 절대 금지. 코스 안에서 감정 조절 못하는 행동. 클럽 던지기, 큰 소리, 불평. 프로 캐디가 가장 피하는 골퍼의 1순위 특징입니다. 감정이 올라오면 샷 퀄리티는 100% 무너짐. 프로는 감정 관리 자체가 스킬이라고 말합니다. 캐디 말 잘 듣는 골퍼가 스코어도 제일 빨리 줄입니다. 오늘 라운드에서 바로 써먹어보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